들어왔네요, 이번에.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방어하겠습니다. 가보죠. 아, 근데 아까보다 병력이 더 적고
천하의 평화는 우리만이 이룰 수 있다.
그렇거든요. 아. 어, 구스타님 어서 오십시오.
말로써 두려움을 감추려 드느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전투가 기다리고 있다.
네, 마, 마등 낮에 하는데 너무 지루해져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루즈해졌다고 해야 되나? 네, 그래서 좀 그냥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대로. 이게 하다 보니까 네, 너무 루즈해지더라고요.
완료.
토탈워 현탐일 수도 있고 그 뭐라 해야 되죠? 이번엔 얘네 이쪽으로 오네요.
주목하라.
어, 체력 많은 친구들은 이쪽으로, 체력 적은 친구 이쪽. 네, 노란 세상이 올 겁니다. 이미 왔죠, 사실. 네. 벌써 하늘이 노래졌어.
검을 뽑아라.
파란 하늘이 없고 이제 노란 하늘밖에 없습니다.
때가 됐다.
여기는 짓고, 여기도 짓고, 여기도 짓고.
공병대 전투 준비.
그러니까 미세먼지 때문에
사수 준비.
그런 거 보면 진짜 과거의 사람들이 되게 똑똑한 겁니다. 이천 년 전에 네, 벌써 노란 하늘이 올 걸 예상하셨어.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야. 이번에 친구들은 한 곳에 모여서 오네요. 막아보죠. 속도 다시 느리게 만들고 막아야죠. 화살 쏘기 시작했고, 아, 군주는 장수도 저쪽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왜 거기 있어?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앞에 나가서 막으라고 하죠. 이제 나가자, 나가자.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지 않다 얘들아. 나가자. 그리고 궁병들은 저 기마 창병들 쏘라고 하죠.
살아남기에는 너무나 한심한 놈이로구나. 날 모욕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막으러 가야 돼 얘들아. 빨리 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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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군이 도망친다. 정신 차리거라.
안돼 얘들아, 조금만 버텨봐. 다 왔어, 다 왔어. 와, 얘네는 근데 머리 되게 좋게 들어왔네요. 아까 조조는 진짜 무식하게 들어왔는데 얘네는 되게 좋은, 진짜 약점 제대로 잡고 들어왔다.
전투 준비. 야! 대열을 갖춰라.
죽여라! 전진! 전진! 전투태세!
기병들 일단 물리, 물리쳤고, 조조는 이런 데로 들어오다가 진짜 되게 망했었거든요.
화살을 날려라! 죽어라! 떠드느라 힘을 다 쓰면 어떻게 싸울 테냐? 우리가 밀리고 있다!
알아, 우리가 밀리고 있는 걸.
발사! 적을 무너뜨려라!
좀 무너뜨려봐 빨리.
예, 화살장전! 뛰어! 전속 전진! 전속력으로! 우리 병사가 패주하다니!
누가 패주해?
때가 됐다! 각오를 다져라!
보병들이 패주했니?
공수들이여!
아, 화살 다 쐈네요.
신속히 전진하라! 신속히 움직여라! 더 빠르게! 대열을 갖춰라! 분노를 보여줘라! 공격!
어허, 이제 안에 들어온 친구들은 어떻게 막냐인데. 일단 여기 점령하러 가죠.
어서 움직여!
네, 다시 되찾아오겠습니다. 이거. 이거부터 다시 되찾아오면 이쪽에서도 화살, 활을 쏘겠죠.
빨리 가자! 주목하라! 더 빠르게!
아, 안쪽에도 망루가 하나만 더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준비!
네, 이런데 망루가 하나 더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너무 아쉽네요.
전투태세! 전속 전진하라!
얘들아 빨리 점령해봐.
꿈을 대지 마라!
이렇게 되고 있는 건가?
달려라!
아, 이제 올라가는구나. 여기 반원에 들어가야 되네요. 올라가질 않는데 근데?
전투로! 활을 장전하라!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그래, 겁쟁이야.
망설이지 마라!
그래.
더 빨리! 빨리 가자!
유인하죠. 화살 받는 범위로.
더 빠르게! 더 빨리! 전진! 전진! 전속 전진하라!
유인해, 유인해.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싸우면, 여기서 싸우면 저 친구들이 화살 지원해줄 겁니다.
대기 중!
이렇게.
너는 패배하여 잊혀질 것이다.
이길 수 있어 이러면.
닥치고 죽어라! 신속히 이동!
빠지면 저도 다시 빠져주고.
뛰어! 준비 완료!
어, 병력은 저, 네, 건병 빼고는 다 잡은 것 같은데.
넌 주목! 어서 움직여! 서둘러라!
적장 둘이랑 도병 하나 이렇게 남은 것 같습니다.
신속해! 신속히 움직여라!
여기 점령 좀 하자 얘들아. 속도 올리죠. 점령해 점령해. 오케이, 점령했고 다 같이 들어가서 잡죠. 유인해 유인해 또 유인해. 화살 쏴 화살 쏴.
적들이 도망친다!
오케이, 적장 죽었고.
겁쟁이들!
<laughs> 좋아 좋아. 약간 곽해가 된 느낌이네요. 뭔가 소수로 병력 막아내는 그런 거에 좀 스페셜리스트가 되어가는 느낌? 아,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좋습니다. 건물이 멀어도 화살 쏠 수 있다는 게, 네, 주변에 병력 없어도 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체력 찼죠. 이 친구 보면 네, 이런 게 있더라고요. 상시 강화라고 해서 체력이 찹니다. 체력이 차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그래서 이길 수 있습니다. 이겼다. 적장 잡으면 네, 전투 종료하죠.
적장이 죽었!
됐다. <laughs> 또 막아냈습니다. 아, 또 막아냈어. 또 막아냈어. 근데 차라리 이렇게 좀 소규모 전투할 때가 재밌는 것 같아요.
천하를 위하여.
타워 가까십니다. 맞습니다. 대규모 전투하면 아, 너무 정신없고 그래서 제 컴퓨터가 못 버텨서 그런가?
승리를 기념해야겠지. 축배를 들어라.
그래서 막아냈고 돈으로 다 받죠.
포로들을 풀어줘라.